<clears throat> 충성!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요번에 미국 방문 가서 너무 잘했습니다. 윤 대통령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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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한테 지금 시간이 얼마나 남았게 오 분 내로 하라고 그래가지고 어, 거기에 맞추겠습니다. 그 원래 짧은 스피치 하는 사람이 최고 강사라고 그러기 때문에, 근데 그럴 수뿐이 없는 것이 에, 이춘근 박사님께서 또 조금 전에 그 너무 강의를 잘하셨는데 제가 할 이야기를 다 했더라고요. 그런데 조금 지나더니 김수열 대표가 또 그걸 또 한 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게 완전히 없는 겁니다. 그런데 하여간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에 잘한 것은 미국 가서 잘했지만은 어 진짜 잘했지만은 그러나 더 잘하는 것은 미국 가기 전에 일본을 먼저 가서 일본 수상하고 정상회담을 가지고 싹 정리를 해가지고 미국 가서 할 일을 미리 준비한 겁니다. 그런데 왜 윤석열 대통령이 대단한 거냐? 일본을 대통령 돼가지고 일본은 멀지방에서 일본 와서 어쩌고 어쩌고 하다 보면은 일본의 정치 상황과 우리나라 정치가 서로 상반돼가지고 얽혀가지고 꼭 우리나라의 나쁜 놈들 아주 종북주사파들 이거 가지고 먹고 사는 놈들이 있었죠. 조국이 같은 놈들, 어? 반일 프레임에 씌워서 우리나라 대통령이 아주 망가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위험을 무릅쓰고 일본을 방문해서 미국을 가셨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 얼굴 봤지요? 어, 바이든 얼굴 봤지요? 얼마나 윤석열을 환영했습니까? 의회에서 몇 번 일어섰어요? 예, 스물여섯 번, 스물여섯 번이나 의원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그것은 윤석열 대통령이 일본을 거쳐서 미국을 갔기 때문에. 그것이 뭐냐? 한, 미, 일 남방 삼각관계, 해양동맹, 이것을 미국은 우리나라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한미일 삼각동맹 이걸 이루고 가게 될 때 우리나라도 좋고 미국은 더 좋고 일본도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삼각동맹의 가장 큰 이익을 보는 나라는 우리나라의 사실.
그 다음에 미국, 일본. 그런데 미국인 왜 이 삼각동맹이 중요하냐 하면은 지금 시진핑이가 저게 참 멍청한 사람이 그 중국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로는 참 굉장히 좋은 현상입니다. 우리나라 미래를 위해서는. 그러나 세계를 위해서는 아주 불행한 일이에요. 중국의 국가 원수, 나라를 이끄는 사람, 지도자는 목택동이 같이 중국을 통일한다거나 등소평이 같이 중국 경제를 완전히 바꿔가지고 중국 사람들을 잘 살게 한다거나 또 옛날에 제왕들이 중국을 어떻게 어떻게 했다는 그런 어, 일반적인 평에서 그렇게 큰 성과가 있어야만이 진정한 지도자라고 인정을 받는다는 그 함정에 지금 시진핑이가 빠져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 저놈이 큰 모험을 할 우려가 있는데 그 대표적인 것이 대만 문제, 대만을 어, 먹으려고 하는 거. 대만을 먹어야만이 자기가 진정한 중국의 지도자가 됐다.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걱정하고 세계가 걱정하는 거예요. 정치하는 모든 지도자들이 다 그걸 걱정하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시진핑이가 대만을 먹으려고 하면 결과는 망하는 건 뻔합니다. 중국은 육이오 이후에 칠십 년 동안 제대로 된 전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미국은 전쟁을 벌써 계속 해왔고 이 중요한 전략무기, 작전, 전술무기 이런 것을 운영하는 방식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나라는 세계에서 미국 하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그런 미국하고 동맹을 맺으면은 한미일 남방삼각계가 이루어지면은 우리는 앞으로 오십 년 동안 완전히 경제성장과 국가안보가 완전히 보장된다는 것입니다. 박수 한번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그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 가서 이제 여러 가지 잘했지만 의회 연설에서 어, 마흔여섯 번 자유를 강조했더라고요. 취임식에서 서른다섯 번 자유를 강조하셨죠. 우리가 하는 것이 지금 무슨 운동입니까? 자유마을 운동이지요. 진짜 윤석열 대통령이 정치를 하는데, 대통령으로서 임무를 수행하는데 그가 일할 수 있게 해주는 것은 자유마을 운동, 이걸 하는 것입니다. 저는 자유마을 운동을 정말 전광훈 목사님께서 참 시대의 선지자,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감이라고 제일 먼저 얘기한 사람이 전광훈 목사, 그거 아시죠 여러분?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대통령 당선돼가지고 자유를 서른다섯 번 강조하고 지금 미국 가서는 마흔여섯 번 강조하셨는데 그 자유를 가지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겠다 하는 것이 총결산이 자유마을 운동 여러분이 하는 것입니다. 성공해야 되겠지요? 그 윤 대통령이 잘한 것이 많이 있지만은 미국 가서 이제 에, 완벽하게 북한의 핵에 대해서 미사일에 대해서 계속 말씀드리고 그거 미사일 쏠 때마다 핵실험할 때마다 우리가 걱정이 정말 많았잖아요. 그런데 그거를 요번에 완전히 해결해서 이제 우리는 완전히 핵방패를 완전히 우리 위에 씌워놓은 격이 됐고, 북한이 만약 또 핵실험하고 그래가지고 우리한테 핵 가지고 장난하다가는 핵 꺼내서 우리한테 쏠라다가 그 전에 완전히 북한이 쑥대밭이 되고 김정은이 제일 먼저 죽고 이런 사태가 오기 때문에 북한이 지금까지 핵 가지고 우리를 놀리고 장난하고 돈 달라고 그랬는데 이제 뭐 된 겁니까? 닭 쫓던 개꼴 된 겁니다. 김정은 개꼴 된 겁니다. 이제 우리가 자유마을 운동만 잘하면 오늘 여러분들이 이제 강조하고 앞에서 그랬는데 우리 대한민국을 완전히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을 방문하자마자 돌아왔는데 일본 총리 또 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제대로 제대로 돌아가는 겁니다. 잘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을 완수할 사람은 대한민국이 자유 복음 통일되도록 하는 것은 자유마을 운동은 우리한테 달렸다는 걸 명심해 주기 바랍니다. 충성!
네, 감사합니다. 조 회장님께 큰 박수 부탁합니다.